반갑습니다. 대원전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대원전선이 오늘도 어, 삼천오백 원을 뛰어넘지 못하고 조정세를 보이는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고, 그 이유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집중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 또한 준비했으니까 선물까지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말씀을 드려보면, 자, 이슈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것처럼 스타게이트에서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열여섯 개 주에 대한 추가 건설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미국 전역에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해서 글로벌 AI 경쟁에 대해서 선두 자리를 굳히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당연하게도 열여섯 개 주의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건설을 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여기에 따라서 전력 소모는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총 다섯 개에서 열 개까지 추가적인 건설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대원전선과 이 에이아이의 관련성에 대해서 부족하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십칠 년도, 한마디로 내후년이죠. 내후년에는 이십칠 년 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전력 부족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당연하게 전력에 대한 인프라가 최대한 많이 깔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찌 됐든 뭐 전기를 생산하는 석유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 뭐 원전, 다른 친환경 에너지주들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 따라서 전기를 이동시키고, 이동시키고 수요에 대해서 만족시켜 줄 수밖에 없는 이 이동수단은 당연하게 뭐죠? 전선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전선의 수요는 앞으로 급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대원전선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더군다나 지금 에이아이라고 한다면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 에이아이는 당연하게 데이터 센터가 핵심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핵심인데, 여기에 따라서 깔리는 전력 인프라에 대해서, 전력과 더불어서 인프라에 대한 부분은 더욱더 확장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센터만 딱 건설이 되고 나면은 끝이 아니라 여기에 주요 상권들이 생기게 될 것이고, 여기를 또 끌어올리는 전력 인프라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대원전선에 대해서는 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더구나 대원전선 관계자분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미국 전력청으로부터 납품을 하고 있다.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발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염려 마시고 오히려 지금은 가지고 있을 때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우리가 살펴본다면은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가격 얼마죠? 이천칠백 원과 그리고 삼천백 원, 삼천백 원이죠. 삼천백 원, 그리고 얼마? 삼천오백 원, 그리고 삼천구백 원. 한마디로 지금 삼천사, 삼천삼백 원과 삼천오백 원 사이에 갇혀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만 해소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상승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우리가 수급적으로 보더라도요. 수급적으로 보더라도 자, 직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금투와 더불어서 기타 법인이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매수세를 보이곤 있지만 그래도 당연하게도 연기금에서 들고 있는 기관의 포트폴리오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는 연기금이 어, 매수가 들어왔고 평균 단가를 계산을 해봤을 때는 당연하게도 지금은 기관들도 뭐 평균 단가 비슷하게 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지금은 들고 가야 될 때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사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최근 들어서 기관들의 물량들이 많이 들어왔고 어, 언제부터 들어왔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때부터 들어왔어요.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이때 기관들의 물량이 많이 들어왔단 말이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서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일까 수익 중일까라고 우리가 고민을 해보게 된다면은 당연하게 지금은 마이너스 구간에서 털고 나갈 일은 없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천백 원까지 떨어지게 된다면은 연기금에서 다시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받침돼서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차트적으로 패턴을 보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파동이 나오고 나서 하락했던 부분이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최고점에서 이 차 파동 때 내려오게 될 경우에는 어디? 이십오 퍼센트면은 여기죠. 삼천백 원 부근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패턴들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은 그래서 아, 얼마까지 떨어질 것이고 우리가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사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대원전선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올라오기만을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 제가 정보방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대원전선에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도 싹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내가 확인을 해야 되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칠 삼칠삼삼 번으로 대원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된다. 그리고 문자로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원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어디로? 제 개인 번호로. 그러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문자로도 답변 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안에서도 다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정보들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떻게 이것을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제 영상, 어, 직접 보여드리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란에 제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채널에 가입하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입장 요청이 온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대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승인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고, 지금 비공개로 진행이 되는 이유도 제가 뭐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에게 이렇게 매매 방식을 알려드리고 종목까지도 안내를 드리고 있다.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렇게 종목들 포트폴리오 받아가시고 단타 매매까지도 도와드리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시초가라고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오늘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월 칠일 펩트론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나갔던 모습이고, 그리고 시초가 이제 체결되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나서 펩트론은 굉장히 빠르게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 퍼센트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단타 매매까지도 안내를 드리고 있고, 아이에스씨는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아이에스씨는 처음에 이렇게 안내를 드렸다가 육, 육일 날 여덟 시 오십칠 분에 드리고 아홉 시 체결 가격 말씀을 드렸는데 언제 됐냐? 보시는 것처럼 오후 한 시 오십육 분에 어, 이렇게 수익성이 발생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못 따라하시는 분들, 어, 당연하게도 계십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어, 업무가 바빠서 또는 사업이 바빠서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를 했고요. 빠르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종목 제가 구해왔으니까 이 종목 직접 보셔서 어떤 재료가 있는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어, 직접 보시고 종목 가져가셔라. 그리고 투자에 대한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라도 한 번쯤은 보시는 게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 역대급 히든 종목을 준비를 해봤는데, 우선 키워드로 꼽자면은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와 더불어서 테슬라에 대한 개발진, 관련주다. 그리고 더군다나 방산에 대한 부분까지도 엮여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 확실하게 치솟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예상 수익률액은 최소 오십 퍼센트로 잡고 있으며 투자 기간은 일 개월 정도로 빠르게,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구성을 해왔다. 진입가와 목표가 가격은 제가 임의대로 그냥 써놓았던 부분이니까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 가격 받아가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시장에 대해서 당연하게도 어, 이 드론과, 드론과 로봇에 대한 시장력은 가파르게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이 제품, 그러니까 이 기업의 제품이 실린 자율주행 차도 앞으로 이십오 년도에 출시가 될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레퍼런스를 우리가 예상을 해보게 되면 테슬라의 알앤디용 납품의 이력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지엠의 차세대 자율주행 자동차인 레이더 개발에 수주를 하면서 이십오 년도 제네시스 지구십, 지칠십, 지팔십에 탑재가 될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에 대해서 드론 레이더에 대한 개발 수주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아마존과 테슬라 그리고 자율주행차도 엮여 있고요. 더구나 미국 안두릴에 대해서 드론용 제품을 양산을 하고 있다라고 세 가지를 주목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안두릴 방산용, 방산에 대한 부분과 더불어서 이제 드론, 배송 드론에 대해서도 지금 수주를 하고 있고요. 자율주행과 더불어서 테슬라에 대해서 지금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사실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은 사실 그겁니다. 드론은 현재까지 드론과 더불어서 플러스 자율주행에서 현재 레이더 수준은요, 한마디로 X, X축이 있고 Y축이 있죠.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당연하게 Z축까지는 이게 지금 Z축과 X축은 구별이 됩니다. 하지만 높이 Y축은 구별이 되지 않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레이더의 한계는 현 상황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다. 하지만 이 종목의 제품은 Y축까지도 구별이 가능하며, 구별이 가능하며 거기에다가 어 지금 차세대 레이더 시스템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아이알에서도 계속하, 계속해서 보시는 것처럼 매출적인 상승세도 가파르게 일어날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고, 올해만 하더라도 전년 대비해서 백삼십사 퍼센트에 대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서 영업이익까지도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우리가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 당연하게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 더군다나 안두릴에서는요, 지금 오하이조의 일조 오천억 규모의 공장을 건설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칠월 달부터 양산을 할 예정이라 최소 못해도 이번 상반기, 이십오 년도 상반기에 수주에 대한 내용들이 빠르게 나와줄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종목 가져가셔서 어떻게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컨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양한 리서치 센터에서는 어 이렇게 리포트까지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어 앞으로도 굉장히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주가는 만 이천오백팔십 원으로 상승세를 적어도 못해도 이만 사천 원까지 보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금들은 이미 유입이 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지만 지금 이탈된 금액은 없었기 때문에 어, 세력들도 모아가는 종목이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저가를 찍은 후에 이제 반등세를 보이면서 전고가를 넘어갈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나는 목표가와 더불어서 매수가 그리고 종목에 대한 이름이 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칠 삼칠삼삼 번으로 팔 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과 함께 예상되는 시기, 투자에 대한 목적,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까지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받아가셔서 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 수익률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경우가 없게끔, 어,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수급적으로 꼬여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선착순 백 분에게만 보내드리고 있고, 현재까지 칠십삼 분이 받아가셨기 때문에, 어, 아직 자리는 남아 있지만 어떤 종목인지 적어도 확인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드릴 수 있겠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 주주분들이 투자에 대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따라서 어떤 종목인지 내가 지켜볼 것인지 투자를 할지에 대해서는 직접 받아보시고 자료를 받아보셔서 결정을 하시면 되지, 굳이 자료를 안 받아볼 필요는 없다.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이 내용들이 맞는지에 대해서 중복, 교차 검증을 한 후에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칠 삼칠삼삼 번으로 팔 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자료까지도 전부 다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